우리 하나님 말씀 백이십삼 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입니다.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백이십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네 번째 노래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 시인이 지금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요. 삼 절 그 중반절에 보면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내가 멸시를 받다 못해 이 멸시가 넘칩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칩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성도에게 있어서 여러분 이, 이 문제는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이 문제 때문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문제가 우리 삶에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겠는가. 여러분, 그래서 마치 돛단배가 바람으로 인해서 더 빨리 앞으로 나가는 것처럼 이 문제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하고 우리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이 문제가 우리를 경건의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며칠 전에도 우리 이대교구 기도 모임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안 보이시던 분이 이렇게 보이세요. 멀리, 멀리 사시는 분이신데, 수원에 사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기도 모임에 참석하였어요. 여러분, 왜 참석했겠습니까? 평소에 안 보이시다가 이런 기도 모임에 참석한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목회자는 물론 참 안타깝죠. 예, 예, 참 그 어려운 일을 당한 것 때문에 참 안타깝지만, 예, 한편으로는 아, 이 문제 때문에 이, 이 자매의 마음이 예, 그렇게 부드러워지고 예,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되어졌고, 아, 주님 앞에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예, 볼 때, 예, 안 그래도 제가 그 전날 그 자매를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제가 그런 예, 예, 우리 정 집사님이랑 그런 말, 말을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 자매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니까 아, 그래도 할 수만 있으면, 예, 본인이 운전도 하고 할, 할 수 있으니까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어, 근데 그 다음날 그 자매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감사한지. 예. 여러분, 우리는 그 문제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왜 이 문제를 나에게 허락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아, 여러분, 여러분 그러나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닐 것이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통해서 좋은 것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이렇게 나쁜 것을 통해서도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한 가정을 심방을 가보니까 그, 아, 이 자매가 이제 다음 달에 그 이제 아기가 태어나는데 이 아이한테 문제가 좀 생겼어요. 예, 뇌실이 늘어났다. 저는 뭐 뇌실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 뇌실이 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늘어나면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이렇게 장애로 태어날 그런 위험도 많이 있고, 예, 그런데 이게 뇌, 이게 그 태아의 뇌 안에 있는 그 뇌실이 늘어난 것이니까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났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무슨 뭐 수술을 할 수도 없고, 예, 그냥, 그냥 태어나야 되는, 예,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재한 목사님이랑 또 저랑 가서 어, 이제 심방을 하고, 예, 그렇게 예, 형제님, 자매님, 예, 그렇게 청년회 때 열심히 기도하더니, 예, 왜, 왜 기도하는 것을 예, 중단하십니까? 예, 왜 예배하는 것을 중단하십니까? 그렇게 권면을 하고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인 것을 알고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지난번에 권면을 하고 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문제가 생겨서 이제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거예요. 한 삼십 분은 성경을 읽고 아침에 일어나면 꼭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삼십 분은 둘이 그렇게 마주 앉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노라. 한 이, 삼 주 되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심방을 가보니까 이번 주에 병원에 이제 가보았더니 늘어난 뇌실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래서 아, 참 그 늘어난 뇌실이 정상으로 들어온 거 너무나도 참 감사하죠. 감사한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아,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예, 하나님이 그 영혼을 다시 한번 깨우시고, 예, 하나님이 다시 한번 경각시켜 주시고, 예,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것이구나. 여러분, 그런데 이런 성도님들이 계세요. 아, 저 정도 문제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하는데, 예, 기도하지 않기로 아주 뜻을 정하고 기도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 답답하죠. 예. 아, 저 정도 문제면 기도할 것 같은데 끝까지 기도 안 해요. 예. 아, 여러분, 그러니까 이 기도도요, 평소에 습관이, 평소에 이 훈련이 되어져야 하나 봐요. 예? 평소에 후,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예? 예? 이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참 기도하기가 힘들다, 이런 생각을 또 한편으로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만 되어지면, 예? 여러분, 우리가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예? 문제가 왔어요. 아, 그럼 내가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기도 속에서 반드시 역사하신다. 예? 예? 하나님이 즉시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든가, 아니면 이 문제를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주시든가, 하나님이 반드시 이 문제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 믿음만 있으면 무슨 염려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신자, 신자에게 무슨 염려라고 하는 것이 있기는 한 것입니까? 걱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는 한 것입니까? 예? 여러분, 오히려 기대가 되어지지 않겠어요? 야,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실까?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나를 빚어가실까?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여러분, 오히려 이 문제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시편 기자는 심한 멸시를 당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단순한 멸시가 아닌 것 같아요. 무슨 뭐 예, 호텔에 티코를 예, 예, 타고 갔더니, 경차를 타고 갔더니, 예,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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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위조차 나를 무시하는구나, 이 정도의 멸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 살아가다 보면, 예, 뭐 돈이 없으면 돈이 없는 대로, 또 돈이 많으면 또 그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예, 또 조소와 멸시를 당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음, 그 이 시인은요, 이게 무엇 때문에 지금 이런 고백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심한 멸시가 넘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문제되어질 것이 없죠.
아무리 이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예, 능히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예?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주세요. 멸시가 아무리 넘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버리면 여러분 이 멸시를 여러분 능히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중국의 한 선교사님이 아, 이제 배를 타고 어, 이제 선교하러 가시는데 막 이제 그 풍랑이 몰아치더래요. 막 비바람이 몰아, 아, 몰아치는데 아, 이 앞에 암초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배의 키를 돌릴 수가 없어요. 예, 이, 이, 이 물살이 얼마나 아, 아, 센지 이 배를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아, 이때쯤이면 분명히 이, 이 암초에 이 배가 걸려서 파손되어져야 하는데 그대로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어찌된 일인가. 아, 이게 뒤를 돌아보니까 이, 이 암초를 지나갔어요. 예. 아, 어떻게 이 암초를 지나갈 수 있는가? 예. 아니 어디서 그렇게 많은 양의 물이 온지 모르겠지만 예, 강물이 불어난 것입니다. 예, 강물이 불어나니까 그 암초를 그냥 지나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선교사님이 워치말리라고 하는 선교사님인데 그 다음부터 이분이 가시는 곳마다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암초가 있습니까? 그 암초보다 더 큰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시면 능히 그 암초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런 것 아니겠어요? 아무리 문제가 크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어떻게 더 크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시인은 일 절 말씀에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아, 여러분 좀 높이 좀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눈을 들어서요. 그래서 시인은 어려울 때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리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 여러분 이 높이를 가지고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예, 독수리가 하늘을 날며, 날며 유유히 땅을 바라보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시각을 갖고 예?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예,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 아닙니까? 예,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이 그냥 하늘에 계시다, 우주 너머에 계시다 이런 의미가 아니죠. 예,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 위에 초월해 계신 분이십니다. 예? 하나님 그렇게 높고 위대하신 분을 내가 아빠라고 부르고 있어요. 예, 그분은 나의 아빠이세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무엇인들 못하시겠습니까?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님께 향합니다.
여러분, 이 높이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여러분 깊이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요. 자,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가 이왕 바라볼 거면, <coughs> 여러분, 우리가 이왕 기도할 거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 여러분 집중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성경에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이 바라봄은요, 아, 여러분 그냥 우리가 슈퍼마켓에 가서 물건 사듯이 여러분 그렇게 기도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럼 집중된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왕 기도할 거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 예, 옆집 아저씨와 대화하듯이 그렇게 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우리가 기도의 깊은 세계에 들어가면 그렇게 우리가 친밀하게 연인과 대화하듯이 아빠와 대화하듯이 그렇게 대화하는 것이지만, 아, 여러분 우리, 우리가 아, 그렇게 별 마음 없이 빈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예? 예. 하나님 우리, 우리들에게 한 번도 빈말을 하신 적이 없으신데, 마음이 없는 말을 하신 적이 없으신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겠느냐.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이 없는 기도는요 마치 그런 것과 같아요. 여러분, 야구장에 가보면 에, 에, 투수가 공을 에, 던지는 그것에 여러분 타자가 아, 아, 스윙을 하지 않습니까? 에, 그런데 에, 이, 이, 이 타자가 휘둘렀는데 탁 하고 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관중들이 와 소리를 지릅니다. 얼마 안 있다가 에이, 왜요? 탁 하고 소리가 나서 쭉 뻗어서 홈런이 될 줄 알았는데 탁 소리는 났는데 이 파울인 거예요. 빈볼인 거예요. 예? 멀리 뻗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러면 되겠는가? 예? 아니, 이왕 하나님을 바, 바라볼 거면, 이왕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 나왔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이 시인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요종의 눈같이. 예, 여러분, 이, 이 고대 시대에는 예, 이 상전의 말 한마디가 그, 그 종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것 아니겠어요? 예?
여러분, 그러니까 민감하게 바라볼 수가, 바라볼 수밖에 없지요. 예? 그 주인의 손을 민감하게 바라본다 이 말입니다. 그 주인이 나한테 지금 어떤 축복을 할까? 예? 예? 어떤 어떤 명령을 할까? 할까? 어떤 저주를 할까? 민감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민감하게 바라보고 있는가? 예? 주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고 하셨는데, 여러분, 신음이 무엇이죠? 예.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이런 문제를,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아이가 아프면 밤에 킁킁거리잖아요. 신음하잖아요. 응? 그렇게 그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서 신음하는 것조차, 예, 아주 민감하게. 여러분 어린아이가 응애하고 울면 부모는 다 알지 않습니까? 아, 야, 얘가 배가 고파서 그런지 졸려서 그런지, 예? 응아를 한 것인지. 예. 그럼 사랑하니까 민감해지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민감하게 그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한 멸시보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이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구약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 멸절하려고 합니다. 심한 멸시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여러분 그 멸시와 저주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하만이라는 사람이 죽임을 당하게 되어졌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을 멸절하려고 했던 그 하만의 일절이 오히려 멸절당하는 건 아니겠어요? 왜요? 그럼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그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가 되어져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어떤 문제가 있든지, 예. 여러분 저 사람은 나의 원수이다 이렇게 말할 만한 사람이 있어도 여러분 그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하나님 앞에 딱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안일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예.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예. 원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원수까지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보면 어, 여러분 롯이 자신의 사위, 사위들에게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탈출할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이 사위들이요, 안일한, 안일한 자의 조소로 이야기합니다. 예? 예, 우리는 여기가 좋사오니, 예. 예. 아니 장인어른 무슨 농담을 해도 그런 심한 농담을 하십니까? 농담으로 얘기했어요. 예? 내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내가 지금 이렇게 평안한데, 예, 예, 이 터전을 버리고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조소한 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 멸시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대우를 받을 때가 있지요. 예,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예, 살면 예, 여러분 우리가 이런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때 우리가 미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앞에 탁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예? 누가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 멸시하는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것이죠. 하늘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더 깊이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내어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심판주가 되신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간증할 게 너무 많이 있어요. 예? 예. 여러분 내가 싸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딱 맡겨버리니까요, 하나님이 무섭게 심판하십니다. 예? 여러분 시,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어요. 예? 육 개월, 일 년, 이 년 걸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여러분 그 지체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 회개시켜 주시면 좋겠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거기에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여러분 문제를 만났어요. 내가 조롱을 당했어요. 여러분 멸시를 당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예. 여러분 그게 우리가 잘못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죠. 그런데 아무 까닭 없이 이유 없이 우리가 그런 문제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악한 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시험을 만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것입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이 툭 튀어오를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 성령께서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요, 여러분 이 정도 문제를 당했으면 낙심합니다. 좌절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단지 그냥 밤새도록 술 마시는 거예요. 아니면 친구 불러가지고 수다 떠는 것, 그 정도 수준의 삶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이 말씀이 나를 사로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문제가 오느냐, 내가 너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사람이 되겠다. 내가 너 때문에 이 문제가 아니었던들 하나님의 그 큰 은혜, 그 큰 사랑, 그 큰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였을 터인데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다.
여러분, 그렇게 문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고 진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요 등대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하늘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매어 달리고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을 만나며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와야 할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그 애타는 심정을 저들의 마음 가운데 두셔서 주님을 찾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멀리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예배 시간 시간 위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옵시고 한 사람도 거저왔다 거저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